오타루는 삿포로 여행 시 당일치기로도 정말 많이 가는 곳이라 이동 방법이 아주 잘 되어 있어. 가장 편리하고 빠르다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JR 열차를 이용하는 거야. 소요 시간도 51분 정도로 짧고 요금은 성인 800엔, 소인 400엔 정도 예상하면 돼. 시간과 도착지가 잘 표시되어 있으니 플랫폼을 잘 찾으면 돼. 교통카드는 파스모, 스이카 같은 교통카드가 있다면 발권 없이 그냥 카드를 찍고 이용하면 돼. 애플페이는 가능하고 트래블 월렛은 불가능하니 기억해둬. 교통카드가 없다면 티켓을 발권해야 해. 파란색 발권기에서 카드, 현금 모두 사용할 수 있어. 하얀색 발권기는 현금만 되니까 참고해줘. 발권기에서 영어로 언어를 변경할 수 있으니 어렵지 않을 거야. 미리 왕복 열차를 구매하면 편해. 오타루역까지 가는 길에 정말 예쁜 바다를 볼 수 있대. 지정석을 이용할 경우 바다뷰를 보려면 이렇게 해봐. 오타루 갈 때 A, B열을 오른쪽 좌석 선택해봐. 삿포로로 돌아올 때 C, D열을 왼쪽 좌석 선택하면 돼. 자유석은 지정석보다 약간 저렴한데 4, 5차를 제외하고 빈자리에 앉거나 자리가 없으면 서서 가면 돼. 다만 사람이 많으면 앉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해줘.